Than before, your heart is full and wanting more. Your future's at the door. Give it all you got, no hesitating. You've been waiting all your life. 대단한 연합 졸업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뜻깊은 졸업이었습니다. 실감이 안 나기는 하는데 그래도 졸업하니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정말 기적처럼 엄마가 살게 되었고 나는 할머니 댁에서 우리 집으로 다시 돌아왔고 가슴 속에 담아두었던 크고 작은 이야기들을 해보려고 한다. 성인 됐다는 기쁨에 되게 반갑고 네. 선생님들과 떠나는 니 굉장히 아쉽습니다. 이전 학교에서 지낸 모든 추억들이 너무나 좋습니다. 지금은 그 내용이 기억에 나지 않지만 형태는 기억 있다. 이모들이 나의 친구 같은 존재여서 엄마 아빠가 나를 데리러 왔을 때. 어, 되게 힘들게 학교 다녔는데 졸업을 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목소리> 이제 사회생활 나가서 열심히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나 분식집 낸사 어, 졸업을 잘 마칠 수 있어서 너무 엄마로서 기쁘고 감격하고 정말 오늘은 잊지 못한 날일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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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 it's ever been, and now it's more than just a win, it's where your life begins.